어제까지 참 비가 오면서 날씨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할 만큼 날씨가 변했습니다. 그래서 살맛이 나요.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한번 인사해 보십시다. 살맛 납니다. 말대로 돼요. 살맛 납니다. 어제 전까지만 해도 날씨 때문에 죽을 것 같았는데 참 언제나 이 무더운 여름, 언제나 이 열대야가 사라질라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참 날씨의 변화를 보면서 이 힘든 터널을 우리가 참 잘 통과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 참 간사한 것 같아요. 날씨 하나만 그렇게 변해도 우리의 입에서 죽겠다는 말이 아이, 살 것 같아, 이렇게 말이 바뀌는 것을 보면 참 날씨가, 우리 환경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하게 또 우리의 삶을 얼마나 이렇게 민감하게 나타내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평생을 살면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평생 살면서 고난 없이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욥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나니, 고생을 위해서 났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말인데 사람이 고생을 위해서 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그렇다면 고난을, 고생을 어떻게 받아들이면서 살아가십니까? 고생을 사서 하십니까? 아니면 아유, 내 팔자가 왜 이렇게 사나워서 나한테는 이렇게 고생이, 고난이 떠나질 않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십니까? 고난이 좋은 사람은 물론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성숙한 존재로 나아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고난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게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의미에서 고난은 우리에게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고 고난은 우리에게 때로는 많은 유익을 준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요.
시편 기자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지 않았다면 내가 그렇지 않았을 거야. 경거망동했을 거야. 그런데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유익한 삶을 살 수 있었어. 오늘의 내가 존재할 수 있었어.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16장에 나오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취했던 태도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읽어보게 되어져요. 저는 이 바울과 실라가 고난 앞에서 취한 이 태도, 기도와 찬송하는 이 모습을 볼 때 우리들도 이런 마음으로, 이런 자세로 고난을 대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고난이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 되어지는, 유익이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과연 나 같으면, 우리 같으면 어떤 태도를 취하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어쩌면 우리는 이런 고난이 찾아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기가 쉬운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김석균 목사님이 부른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 라는 그런 찬양이 있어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이런 가사말이에요. 또 2절은 또 이런 가사말이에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이런 가사말이에요. 우리 농천교회 모든 성도들, 어떤 고난, 역경이 우리에게 찾아왔을지라도 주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힘을 내서 고난을 통과해가는, 고난을 이겨내는 우리 농촌의 모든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도 복음 전하는 가운데 이런 고난이 찾아왔으니까 더더욱 아마 그의 입에서 불평이 나와지고 원망이 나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전후 맥락을 살펴볼 때 바울과 실라의 입에서는 불평이나 원망 한마디도 나와 있지 않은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바울 일행이 제2차 선교 여행 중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그런 환상을 본 다음에 바울이 이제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로 들어가서 거기서 일어난 사건을 말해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바울 일행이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여종은 점을 쳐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번 돈을 주인에게 갖다 주어서 그 주인이 그 여종이 치는 점으로 인해서 먹고 사는 그런 가정의 그런 여종이었어. 그런데 이 여종이 바울과 그 일행을 보더니 졸졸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바울 일행을 그야말로 졸졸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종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점치는 귀신 들린 그런 여종인데 귀신 들린 이 여종의 입에서 나와지는 이 말을 볼 때 참 귀신같이 한다, 그런 말이 생각이 나요. 귀신같이 알아요. 어쩌면 귀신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물이기 때문에 더 잘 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런 여종을 향해서, 귀신 들린 이 여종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귀신을 향해서 선포한 것이죠. 귀신아, 그 여종에게서 나오라! 그렇게 했더니 그 여종에 들렸던 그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고 이 여종이 정상적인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귀신 들린 이 여종이 정상적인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여종, 귀신 들린 이 여종을 통해서 밥벌이를 하는 사람들이 바울과 그 일행을 가만 놔두지를 않은 거예요. 고발한 거지요. 고소한 것입니다. 뭐라고 고소했냐면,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라고 고발을 한 겁니다. 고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죄목으로 바울과 실라가 그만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나와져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살면서 이런 어려움, 이런 뭐 똑같은 것은 아닐지라도 이런 어려움을 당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바울과 실라가 무엇을 잘못했어요? 아무 잘못이 없는데 너무나 억울하게도 오히려 귀신 들린 사람의 그 여종을 고쳐줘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졌으면 고맙고 감사하고 그래서 살해를 해도 마땅치 않은데 도리어 그 일로 인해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으니 얼마나 억울한 일이고 얼마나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 당시 감옥은 두 개의 감옥이 있었다고 해요. 외옥이 있었고 내옥이 있었는데, 외옥이라는 것은 바깥에다가 그냥 이렇게 뭐 울타리를 쳐놓고 거기에서 밖에서 이렇게 보초가 서 있고 지키는 그런 감옥이 있고, 또 하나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감옥은 내옥입니다. 내옥, 저 화면에 보시면 저런 식으로 굴을 파서 그 돌로 담처럼 이렇게 쌓아가지고 굴을 파가지고 그 안에다가 가두어두고 철조망으로 이렇게 막아놓는 그런 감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감옥은 매우 침침하고 어둡고 아주 답답한 그런 감옥이에요. 바울과 실라는 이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그것도 마치 중죄인이나 되는 것처럼 두 발에 착고를 차고서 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또 더군다나 매질을 당해가지고 온 몸이 피투성이가 되고 만신창이가 된 모습으로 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억울하고 분해서 견딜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한밤중에 일어나 찬송한 것을, 기도한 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읽어볼 수 있어요. 25절에 그렇게 말씀하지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어떻게 보면 원망과 불평을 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저들은 원망과 불평 대신 기도와 찬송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원망이 나오는 상황이고 불평이 나오는 상황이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바울의 입에서는, 실라의 입에서는 찬송이 나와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읽어볼 수 있어요. 빌립보서 4장 5절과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런 말씀입니다. 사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이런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과거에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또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지만 빌립보 교회에 이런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은 정말 바울이야말로 이 고난 앞에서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편지를 쓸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주님께서도 산상수훈의 팔복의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무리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잖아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사실 우리 같으면 고난이 찾아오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한 상황에 처할 터인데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나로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도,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면, 기뻐하면 하늘의 상이 너희에게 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처한 고난 앞에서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면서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때 우리도 하늘의 상을 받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시편 142편 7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저는 이 기도가 마치 바울과 실라의 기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로마서 8장 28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처한 환경도, 우리에게 처한 상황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모든 일이 형통할 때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진정한 믿음은 어려운 형편에서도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두 사도가 고난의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그들을 지키던 죄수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고난과 역경을 만났을 때 낙심하거나 좌절할 것이 아니라 바울과 실라처럼 기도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셔요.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합니다. 찬송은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는 능력이 있어요. 이 예배 때만 여러분 찬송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특별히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에도 그 고난 속에서도 찬송을 부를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고난 앞에서 나 어떻게 사냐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그러면 죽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겨졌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른 죄수들도 너무 다들 놀라서 도망갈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이렇게 말씀을 해요. 아니, 옥문이 열렸으니까 아, 죄수들이 다 도망쳤는가 보다 생각하고 이 간수가, 이 옥문을 지키는 간수가 자결하려고, 자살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들이 도망쳤나요? 한 사람도 도망치지 않고 그 자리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보고 간수가 바울과 실라에게 말한 것 아닙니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 장면을 보고, 이 상황을 보고 그 옥문을 지키는 그 간수의 입에서 나와진 말이에요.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그때 바울과 실라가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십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저와 여러분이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간수와 그의 온 가족이 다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나와져 있어요. 저는 우리 모두도 바울과 실라처럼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상황만 보지 말고 문제만 보지 말고 상황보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역대하 20장에 나오는 여호사밧 시대에 일어난 이야기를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호사밧 시대에, 유다입니다. 유다 나라의 여호사밧 시대에 아람 나라, 모압과 암몬 그리고 아람 여러 나라들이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유다를 침공해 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연합군을 형성을 해가지고 유다를 침공해 왔으니까 여호사밧 시대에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겠어요. 여호사밧은 너무나 안타까워서 성전에 가서 엎드려 기도를 합니다. 역대하 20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한 내용이 나와요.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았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그런 여호사밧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여호사밧과 모든 백성들이 주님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레위 사람 야시엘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저들에게 말씀해 주셔요. 역대하 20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하나님은 저들에게 기도하니까 여호사밧에게 그래, 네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전쟁 없게, 전쟁 없던 일로 해줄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너희들 피신할 곳을 마련해 줄게, 그렇게 말씀도 안 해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전쟁에 맞서 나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전쟁의 한복판에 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 대목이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한다고 우리 앞에 닥친 고난이 사라집니까? 기도하고 찬송할 거니까 우리는 다 산으로 도망가야 합니까? 그런다고 해서 고난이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 고난의 그 한복판에 맞서 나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저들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하게 되는데 역대하 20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자중지란이 일어난 거예요. 유다 군대가, 유다의 총칼이 많아서, 군대가 많아서 저들을 물리친 것이 아닙니다. 저들끼리 서로 죽이고 죽는 그런 전쟁이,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유다 여호사밧 군대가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 저들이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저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할 때 옥문이 열려진 것처럼 여호사밧 시대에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유다를 침공해 왔던 저들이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유다가 승리하게 만들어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한 환경, 고난, 어려움, 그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면 그 문제 하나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환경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고난 앞에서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 우리 모두도 승리하는 인생이 우리에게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